예, 오늘은 중국 무술가 왕찌량 대 태권도 선수입니다. 왕찌량이 태권도는 현실에서 약하고 무용지물이다 도발을 해가지고 중국의 태권도 코치가 대결을 하기 위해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는데요. 특유의 쿵푸 동작 취하면서 상대 도발해 보는데요. 자, 미들 킥, 예. 도끼질 펀치, 예. 태권도 선수 knee kick에 펀치 연타로 반격하고요. 자, 펀치 들어가고 있는데, 왕찌량 도끼질 펀치, 백스핀 블로우. <laughs> 예. 태권도 선수는 여러가지 knee kick에 뭐 펀치, 예, 섞어줘가지고 하이킥 공격해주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끝났고요. 1라운드는 태권도 선수가 좀 우세한 경기 펼쳤고, 2라운드 같이 보시죠. 도끼질 펀치 들어갔어요. 예, 뒤로 빠지면서 방어해보는 태권도 선수. 자, 클린치하고 knee kick. 예, 1라운드와 비슷한 경기 양상이고요. 3라운드 시작합니다. 주먹 내밀고 도발해요. 왕찌량. 갑자기 공격. 예. 들어오다가 한번 맞았습니다. 따라가서, 예, 펀치 한타 날려보고요. 자, 도발한 거 치고는 <laughs> 그렇게 유효타가 많이 없는 왕찌량. 예. 자, 다리 걸기. 예. 앞구르기 킥. <laughs> 예, 볼거리는 많이 제공하네요. 그죠? 예. 자, 펀치 교환하고, 예. 클린치하고 knee kick. 예, 3라운드까지 모두 끝났고요. 예. 경기는 태권도 선수가 판정승했고, 예, 경기 전에 도발을 하셨는데, 도발은 왜 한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경기 하이라이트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